어.
어, 뭐야, 차가 하나 있네. 있다.
거기 있을 수도 있겠다. 응.
여기.
응. 이거 화염병 여기 안에 깔게.
여기. 아, 나 여기서 못 올라가네.
기절.
어, 나이스. 뭐, 붙으려고 차 타러 가고 있어.
어, 잠깐, 한 명 더 있어.
기절.
나이스.
또 없나?
잡은 거지?
어.
꺼져, 템 어우. 오, 근원이 날 살려줬어.
어, 근데 나머지는 모르겠다.
안 털린 듯.
오케이.
그럼 아까 걔가 끝인가 보네.
나머지는 저기 해안가 쪽인가?
뭔가
여기 스크스 있고.
그걸 모르겠어.
아, 스크스.
근데 이게 스크스 내가 볼게.
응.
사운드 난다 저기.
어디? 헛?
도로 이백사십.
아직 안 보임. 뛰어가는 거. 어, 확인.
핑 좀 근원.
잡았어.
바사 바사. 근데 제가 어디였지?
오케이.
제가 좀 멀리 있는 해안가 쏘고 있었거든?
어.
얘가 여기서 이쯤 어, 언저리를 쏘고 있었어.
오케이.
아, 저기 있다. 일 평지. 나무 뒤.
어디?
여기? 이 일평지?
어. 일 평, 아, 그 길 건너서 이 번 핑 나무. 큰 나무. 혼자 숨어 있어. 연막 핀다? 보이지?
아, 오케이.
근데 쟤, 쟤는 완전 다른 팀이야. 인지해야 돼.
자, 어, 뛴다. 연막 안으로 들어갔어.
오케이.
네, 오케이.
한 대.
잡았고.
나이스. 응.
잠깐만.
이야, 오케이.
그러면은 좋았어. 시체 파밍 go. <laughs>
옆각을 잡-
이, 이 채널이 해야 될 텐데.
페이크야, 이거.
아, 오케이. 오우, 댕이 졸라 멋있어.
음. 여기 대탄.
멀리서.
음.
잠깐만.
이 층으로 클리어하자, 그냥.
오케이.
멀리서 차 소리 들리?
어.
오케이, 오케이. 몰라. 일단 여기부터 클리어할 거야.
헉, 저, 저기, 저기 있다.
제가 아마 저거 타러 간 것 같은데. 어.
오케이, 바로 한 명 기절.
오케이. 아, 지역 쪽으로 갔다. 지금 주변 경계 중인데 일단 주변엔 안 보여.
응.
아까 걔가 저 차 타고 뺀 것 같은데? 간다. 근원이 쪽으로 갔다.
이- 아니, 그냥 쭉 가, 쭉 가, 쭉 가고 있어.
아니다. 어, 간다.
아씨.
아, 근데 아직 저 논 쪽에 있는데?
야, 이 존나 많은데.
응.
아, 미친 킬 뺏겼어. 내가 잡았는데.
그치? 한명 닦고.
나이스. 형 그냥 밀어야 되나?
오른쪽 끝방.
아,
음.
지금 go?
어.
오케이.
지금 폭 가는데? 아이고, 폭 안 들어와.
아,
이거 계단 쪽에 아직 사운드 들리고.
근데 차 소리 하나 더 옆.
지금 한 명이
왕창 쪽에.
한 명 잡았어.
오케이. 앞에, 어. 나이스. 어. 하나 더, 하나 더. 오케이. 하나 더, 하나 더. 오케이. 어, 뭐야? 하나 더. 어.
네.
나이스. 와,
아,
이쪽에 세 명이나 있었네.
지금 지금 우리 회복하면서 가야 돼가지고 힘들어.
여기 다 밀었어. 어. 일단 여긴 다 밀었어. 일단 키트 하나 먹고. 아, 저 앞으로 차 간다. 왕샹 앞쪽으로 차 가고 있어.
이거 자기장 줄어든다.
음,
와, 잡았다.
어, 나이스.
나이스. 일단,
그리고 지금 길리 한 명 계속 누워있거든?
어. 걔를 잡아야 되는데, 아, 이쪽에 연막.
나 가운데 먹었어.
오케이.
여기 기절.
조심, 그놈 거기.
난 길리 쪽 던질게.
여기 끝. 여기 끝.
오케이.
거기 하나 끝.
길리 하나가 남아있는데 안 보여.
저 어딘가 있을 거야.
왼쪽으로 기어간 것 같아. 일단 내가 몸빵을 해볼게.
그 어딘가에 있어.
어, 앞에 있다. 내 옆에. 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.
사오씨네.
와, 공격적으로 했다.
이 킬 오시다.
졸라 재밌었다.
삼 킬 사오씨.
아, 오랜만에 재밌겠다.
그러니까.